예, 사월 오일 날 이제 턴이 하산하려고 하는데, 아, 대구 주식 강연을 하는 날, 게 이제 한 일주일 남았지, 그죠? 그래서 어, 뭐 마지막이 될지 뭐 또 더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아, 턴의 지금 어떤 성격과 외모, 컨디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싶어요. 에, 지금 몸은 어떻냐면, 작년에, 그게 작년 맞지 싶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초에, 그러니까 상반기쯤에, 아, 제가 쓰러져 갖고 병원에 입원을 했었어. 그 어지럼증이 생겼는 거지. 그 작년 맞지 싶다. 그래가 그 뭐고, 뭐 뇌경색이가 뭐가 해서 하면서 병원에 좀 가득히 있었어요. 가득히 있다가 그래가 뭐, 아, 이제 죽는구나 이래가 마음 정리를 했었었고, 뭐 사는 게 뭐 별거 없네. 그러가 나와갖고 그 뭐고, 뭐 병명은 내 이야기 안 할게요. 그 나와갖고 의인록하면 이제 잘 걷질 못했어요. 지팡이 짚고 다녔고 작년 초기에 그랬었지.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많이 좀 컨디션이 돌아왔는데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았다는 거. 그래서 죽는 줄 알았다는 거. <laughs> 밤에 자다가 앰뷸런스 실려 갔어. 그래가는 뭐고. 그리고 지금도 어떻냐면은 계속 컨디션이 이제 좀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또 이제 사람을 많이 만나면은 아, 컨디션이 떨어지고 주식 매매를 많이 해도 컨디션이 계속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그날 이제 내가 강의를 하면서 아, 중간에 야, 또 쓰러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하고, 또 강의를 하다가 지쳐갖고 못하게 되는 수는 없을까, 두통은 없을까 이런 걱정들을 턴이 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가면 내가 체력적으로 이겨낼 수 있을까를 좀 이제 의심하고 있는 지점, 내 스스로 그런 지점이 좀 있다는 거. 그렇지만 이제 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걸 하면은 터는 사람들 앞에 강연을 잘합니다. <laughs> 대구 오시면 제가 왜 그런지를 살짝 이야기해 드릴 거고, 또 제가 음, 여러분들은 그 뭐냐, 아, <laughs> 무슨 양아치한테 지금 강연을 듣는 게 아니고, 아, <laughs> 내한테 강연을 들었던 사람들이 되게 많죠. 그러니까 qualified, 그러니까 자격 있는 사람이 되 말입니다. 그 대구 오면 그 이야기는 할게요. 다만 아, 체력이 이제 아, 내가 스물여섯 살에 강의를 처음 했었는데 내가 딱 그 말을 했었어요. 내 강의를 한 시간 들어보고 들어오기 싫은 사람은 들어오지 마세요 이랬거든. <laughs> 왜 그렇게 하면 아, 강연자의 강연이 듣기 싫다는 거는 강연자가 그만큼 모자란다 이 말 알겠나. 그 터는 자신 있었거든. 그래서 거의 다 들었었어요. 그건 나중에 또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뭐 하여튼 그런 지점은 좀 있어. 그런데 어, 그러니까 자격 있는 강연자다 이 말이다. 이 생양아치가 아니라는 거지. 그 다음에 아, 이제 턴이 건강 상태가 거의 좋은 편이 아니라 하는 것들 여러분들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날 또 제가 강연을 하다가 조금 몸이 안 좋으면 한 십 분 정도 좀 쉬다가 십 분에 이십 분 좀 쉬다가 강연을 하고 그래 진행을 해볼까 싶어. 나는 여러분들하고 밥도 안 먹고 어, 밤이 어두울 때까지 계속 강연을 하고 싶어. 많이 가르쳐드리고 싶다 이 말이다. 그런데 그게 과연 물리학, 물리적으로 가능할지를 조금 걱정하고 있는 지점이 좀 있다. 응급실에 실리 갔다 온 사람이라 놓으니까. 지금은 어떤 하면 지금은 요 며칠 이제 두통이 왔었어요. 한, 한 달 가까이는 두통이 없었는데 이 주식 매매 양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썼지만은 터는 신경 쓰면 어디서 하면은 꿈에 막 나오거든. 몽중일하다 이 말이다. 저는 주식 이거 이 생각들에 대한 거를 아, 끝없이 하기 때문에 <laughs> 끝없이 합니다. 끝없이. 그렇기 때문에 혹자가 내한테 했지 누군가 내보고 까다롭다 하는 게 그런 지점일 거라고. 이렇게 하면 일반 사람들하고 조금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좀 두통이 오고 있는데 지금 컨디션은 그 뭐고 아, 저녁 때 되면 좀 맛이가 <laughs> 그래 집에 가갖고 꼭 초저녁에 자야 돼요. 또 노인들 맹크로. <laughs> 그래서 지금 턴이 제 자신에 대한 어떤 저거 뭐냐 체력적인 거에 대해서 아, 자신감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서 강연 자체는 자신 있는데 체력적으로 좀 부담을 느끼고 있는 지점이 있다 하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 그날 또 좀 비실비실 거릴 수 있어. 컨디션이 좋아지면 괜찮은데 컨디션이 나쁘면 보자마자 좀 비실거릴 수 있고, 또 컨디션이 좋아도 강연을 하면서 아, 저는 조정 이런 거 없거든. 그냥 막 해보거든. 그러다 보면은 지칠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그 지침이 배터리 방전이 몇 시간 만에 일어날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런 지점 하나 있다 하는 거 첫 번째 이야기 했고, 그러니까 턴이 첫 번째가 뭡니까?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낀다 하는 거를 까먹지 마십시오. 근데 뭐랄게요? Qualified, 자격 있는 그 강연자다 이 말이다. 자격이 있다고. 왜 그런지는 대구 오면은 내가 어, 어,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해줄게요. 두 번째, 두 번째가 문제인데, 아, 지금 터는 사람을 안 믿습니다. 휴먼을 안 믿는다고.
어, 그러니까 뭐를 안 믿노 하면은 이, 이 영화 대사 중에 이런 말 있잖아. 사람은 안 믿는데 상황은 믿는다 이 말을 하잖아. 턴도 좀 그런 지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고 이게 무슨 이야기고 하니까 아, 상황이 안 되면 안 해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 <laughs> 내 주변에는 그러니까 믿는 휴먼이 있냐 하면 있죠. 휴, 그러니까 턴이 말하는 휴먼은 있습니다. 트러스트, 신뢰하는 휴먼은 있습니다. 여기 대구 내 제자 같은 경우도 인간적인 부분에서는 턴이 많이 신뢰합니다. 그러니까 삼십 년을 같이 왔지. 그런데 대다수 사람들이 말을 아, 뭐 한 몇 달 전에 했던 말조차도 <laughs> 지키질 못해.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한테 했던 룰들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불신하고 있다. 그래서 불신하는 지점이 한 개 있고, 또 한 개 지점 뭐가 있나 하면 두 번째는 모자란다는 지점을 하나 갖고 있는 게 못 알아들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지금 대구 오는 S급 분들을 타겟으로 드리는 말이 아니고 지금 고유하게 턴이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지점이 있어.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지 맘대로 생각할 가능성이 높고 뭘 한다 해놓고 안 할 가능성들이 높다. 이래 보고 있거든. 그래서 그 이 지점들 때문에 턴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가 아, 네, 지금 S급 오시는 분들은 알겠는데 턴이 약간 공황장애가 생겨버려서 그래서 그 뭐고 그 사람을 일절 안 보거든. 지금 아예 안 보고 있는 거라요, 사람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면은 몇 년 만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텐님 왔었을 때 그 모임 이후로 이만큼 불특정 다수를 만나는 게 처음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삼 년 만에 또 처음 만나는 거지. 계속 뭐였냐고, 야, 아는 사람들만 만나는 거, 만나왔던 거라요. 여기까지 됩니까? 그러니까 처음 만난다고. 나는 일절 사람을 안 보고 있거든요. 있는 사람도 다 잘라봤다. 왜 그러면은 <laughs> 상황을 믿는 사람들하고는 같이 가고 싶지가 않고, 모자라는 것들한테는 뭐 이야기하면 뭐예요. 어차피 안 들을 건데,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그래 이렇게 마음에 이제 이런 결론들을 내는 과정에서 트라우마, 그러니까 외상이 생겼는 거지. 트라우마 외상이 생겨갖고 그 clinical sign 증상이 공황장애가 생겨버려갖고 사람들을 굉장히, 그러니까 많은 다수를 보면 되게 불편해하는 거라. <laughs> 그래서 그날 이 그 많은 사람들 봐가 불편해져 버리면 아, 제가 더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어. 근데 그거는 제가 지금 알 수가 없어요. 그걸 대보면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배려가 필요하다는 거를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라. 환자다 이 말이다.
피지컬, 육체적으로 환자고, 멘탈, 사이콜로지, 정신적으로 환자인기라. 그 심신이 안 좋다 이 말이다. 마음심자도 못 쓰겠네. 심신이 어? 안 좋은 환자다 이 말이다. Patient다 이 말이다. 알겠나? 여러분들 환자한테는 조금 그 뭐를 해줘야 됩니까? 배려를 좀 해줘야 돼, 내한테. 그, 그날 여러분들이 인상 쓰고 이래 보면 턴이 공황장애가 있기 때문에 아, 저 같이 뭐 대화가 안 되는구나 이래 돼 보면 내가 잠시 길이라 보는 게라. 그러니까 강의 능력은 뛰어난데 정신적 문제가 지금 일어나가 그렇다 이 말이다. 그 여러분들이 조금 친절하게 턴을 대해 주실 필요가 있다를 정말 바라고 싶은 마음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라카노? 아, 지금 머리카락이 산발, 일 번 산발이 돼 있고, 이 번 이빨이 없고, 이빨이 거의 뭐 한 절반 빠져가 없어요. 틀리 해내야 되겠다. 세 번째 또 뭐 있노? 이게 다가? 예, 다입니다. 어, 그러고, 아, 또 있네. 손목도 아프고, 뭐 하여튼 그렇죠. 또 환자네, 그죠? 그래서, 아, 내가 산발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이 뭐고, 이 공황장애와 일부 관련이 있다는 거. 산발하고 있고, 그러고 이, 그렇더라도 내가 mad human은 아니다. 미친놈은 아니다. 알았지? 사회적 기준에서는 약간 미쳤겠지. 그러나 턴이 미친 사람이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꼬라지가 볼품이 없다 하는 거, 이걸 하나 기억을 꼭 하시고, 그리고 네 번째, 턴은 처음 보면은 옛날에 내 스무 살 때 눈빛을 내가 하면은 조폭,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었어. 데이트할 때인데 시내 동성로가 있었는데, 동성로에 옛날에 어떤 놈 하면 그가 시내로 치면 강남쯤 돼. 사람들이 바글바글 했는데, 내가 내 애인하고 지금 내 와이프하고 내하고 열을 이제 데이트를 하니까 쭉 걸어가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노 하면, 모세의 기적 알지? 사람들이 썰, 밀, 쫙 길을 비키는 게라. 왜 그렇게 하면 내가 무서워서 그 오는 포스에 눌리 붙는 게라. <laughs> 어, 그래갖고 사람들이 길을 옆에서 깜짝 놀래더라고. 이 밀물처럼, 이게 밀물이가 썰물이가 몰라. 그러니까 모세 기적 생각하면 돼. 바다가 갈라지듯이로 내가 쭉 걸어가니까 사람들이 쫙 비키더라는 거지. 나는 놀랬어. 이런 것도 있고, 수시로 그 바다 근처 같은 데 가 있으면 옛날에 경찰한테 검문을 당해서, 그러니까 외모가 굉장히 강하다. 강하다는 표현은 뭐가 하면 뭐 잘생기고 이런 얼굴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좀 사악한 느낌을 주는 얼굴일 수 있어. 외모는 유전에 의해가 됐기 때문에 내가 뭐 했는 게 아니지. 그리고 내가 이빨이 빠져가 잘 웃지를 못해. 웃지를 못한다. 내가 웃는 거 잘하는데 허허허허 웃는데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내가 웃음을 잘 웃지 못할 거라 하는 거예요. 그 앞니빨이 다 빠져갖고 웃음을 못 웃는 이런 지점이 있다는 거. 자, 오늘 양해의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됩니까, 여러분들? <laughs> 일단 체력이 좀 부담스럽다는 거. 그렇지만 턴의 마음은 어떻나 하면 어둠이 내릴 때까지 주식 강연을 하고 싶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하나라도 더 가르쳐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 체력은 부담스럽지만 qualified, 충분히 공적으로 이건 대한민국에서 인정하는 qualified 자격이 있는 사람이 강연을 하는 거야. 양아치는 아니라는 거지. 두 번째, 내가 사람들한테 이 뭐고 변심 잘하고 <laughs> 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들, 그리고 모자라는 사람들한테 너무나 많은 상처를 받아가 트라우마가 발생하면서 의리도 안 지키는 거지. 그러면서 공황장애 비슷한 게 와갖고 사람을 일절 안 만나고 있고 그 뭐냐 적하고 있다는 거. 혼자 이래 있, 있, 있기 때문에 그날 또 여러분들이 조금 그 턴에게 따뜻한 느낌들을 안 주면 턴은 금방 알아차리거든. 그러면은 내가 공황장애 발동될지도 몰라. 그럼 마트 갔는 거 매로 턴이 아, 이 사람들하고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싫어져 버릴 수가 있어. 어, 그럼 내가 밝히도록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턴을 따뜻하게 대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면 약간 사이킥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단 말이야. 심신이 약간 안 좋다는 거지. 이까지 됩니까? 응급실도 실리 갖고. 그러고 뭐라 카노? 지금 이빨 다 빠졌고 산발을 해가 있다고. 내 머리 묶고 나갈게. <laughs> 머리 묶고 나갈게. 그 다음에 아, 외모적으로, 외모적으로 모세의 기적을 유발할 정도였다, 옛날에. 그러니까 턴이, 턴은 키가 좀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눈빛이 많이 좀 이래 눈이 처지면서 좀 약간 선량해 비는데 앞니빨이 빠지 맹구 없다 이런 수준으로 좀 착해 보이는데 <laughs> 어, 그래서 아, 이 외모가 굉장히 좀 강하다. 그래서 어, 강하다 하는 거. 그 옛날에는 조폭들도 내하고 눈을 가까이 마주 이렇게 직선으로 보지를 잘 못하더라고, 사람들이. 여기까지 됩니까? <laughs> 그래서 그러고 앞니빨이 빠져서 웃음을 잘 못 웃는다는 것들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미리 양해의 말씀을 쫙 드렸으니까 아, 더 이상 못 하겠다. <laughs> 또 머리 아플라 하네. 이제 하산해야 되겠다.
그래서 대구 S급 모임은 사실은 참 고민이 많이 됐던 거야. 내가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을까? 또 만나갖고 어떻게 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는데, 귀를 잘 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귀를 잘 여시는 분들에게 확률을 올려주고 확률을 올림으로써 돈을 벌 가능성들을 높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턴의 이 어떤 데이터들을 이만 오천 원인가 뭐 이래 받고 까고 싶은 생각이 없는 없는데, 그렇지만 또, 아, 요 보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 그런 분들을 위해서 턴이 그거 하고 싶다. 이번 S급 멤버분들은 웬만하면 돈 벌 수 있는 길로 들어가그릇 만들고 싶고, 또 턴도 각오를 하고 하는 거야. 턴이 상황이 안 되잖아. 심신이 안 되는데 뭐 되나. 근데 요구가 이것도 내 지금 사실은 옛날 같으면 아니지, 이 정신이 안 하는 게 맞는데 여건을 조금 이기면서 가는 거야. 그래 여러분들도 내가 원래 이런 내 이런 소리들보다는 조금 그 모임에서 턴에게 조금 배려를 해주시고, 턴도 지금 일부는 여러분들한테 배려하는 지점을 갖고 있어. 나의 심신은 안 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라 하는 거야. <laughs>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다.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오일 날 에, 턴이 그 S급 멤버분들의 대구 강연의 예비 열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에 대해서 턴이 일단 심이 별로다. 신도 별로다. 공황장애. <laughs> 어, 몸은 뭐 상태 영 안 좋다. 응급실. 그 다음 뭐고, 이 꼬라지가 지금 개파이다. <laughs> 가만히 넣으시라. 옷은 내가 이쁜 거 한번 찾아 입어보든지 모르겠어요. 그러고 턴의 고유 오리지널한 appearance, 외모가 강하다. 어? 모세의 기적을 유발한다. 가만히 다 넣으라는 거지. 나는 외모, 나는 내 스스로 마음을 선량하게 해도 안 웃으면 되게 겁내해. 우리 아들도 그렇다 하더라고. 안 웃으면은 사람들이 겁을 낸다 하더라고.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턴 보고 야, 내 취향이네 이렇게 하는 옛날 여자분들도 있었어요. <laughs> 귀엽네 이렇게 사고 뭐 극하는 분도 있었는데, 어, 모세의 기적을 유발할 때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제 마지막 그 인사 동영상 하나를 끝낼게요. 대충 다 알아들었죠. <laughs> 뭐 또 이거 말고 또 동, 동영상을 더 올려야 될지 그런 것들은, 아, 그러고 승현님은 S급도 아니고 그냥 오는데 그냥 마음 비고 오면 되지 뭐 기대는 무슨 기대, 기대 좀 하지 마라 그랬지. 예, 사월 오일 날 예, 대구 멤버 아니지 뭐냐 주식 강연을 위한 그 예비 교 예비 <coughs> 열두 번째였습니다. 예, 참고에 끝.